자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.
네, 안녕하세요.
내가 실장님 뒤에 있으니까 얼굴 크기가 맞죠?
<laughs>
<laughs> 내 크기가 얼굴이 좀 작아졌죠?
<laughs>
자, 제일풍경채 모델하우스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셔서 전화를 많이 주시더라고요.
네.
제일풍경채는 저희들이 그 부동산 설명회가 있을 때 가봤을 적에 기존의 양주스러움은 완전히 탈피했습니다.
네. 서울에 아파트가 왔더라고요.
네, 그래서
네.
옥정 신도시에서는 아주 그 독특한 자기만의 트렌드, 자기만의 브랜드, 그 다음에 자기만의 스타일.
네.
여자분들 특히 여성 중심적으로 돼 있어서 여성분들이 보면 확 꽂힐 스타일이에요.
네, 맞아요.
나 이거 보면 안 가. 뭐 이런 것 같아. 너 어디 사고 싶어? 제일이요. 이렇게 하게 생겼어요.
<laughs>
왜냐하면 그 부부의 세계에 나오는 그 드레스룸, 김미애의 드레스룸이 거기 있더라고요.
나는 부부의 세계 세트장이 와 있는 줄 알았어요.
그러니까 나도 깜짝 놀랐어. 어?
네.
부부의 세계 드레스룸이 여기 있네.
부부의 세계의 아일랜드 식탁과 부부의 세계의 드레스룸.
네. 그 다음에 다른 부분, 드레스룸 말고도 다른 부분들이 이제 양주는 완전히 탈피했습니다.
<laughs> 네. 네. 보는 재미가 쏠쏠했어요.
그러니까 단 주의사항도 있어요.
네.
여러분들이 기존의 틀에서 얘를 해석을 하면 벗어나지 못할 수도 있어요.
근데 젊으신 분들은 좋아하시겠더라고요.
젊으신 분 그리고 여성분들을 위한 거예요. 예, 왜냐하면 남자 의견은 개나 주는 거기 때문에
남자분들은 싫어할 수도 있겠더라고.
술을 먹으면 화장실을 못 찾아.
<laughs> 술 먹고 들어오지 말아야지.
<laughs> 술 먹고 들어오지 말아야 돼. 화장실을 못 찾아.
네. 그러니까 여자분들이 더 좋아할 것 같아.
네, 그 다음에 유닛이 굉장히 다양해.
너 어디 술 먹고 들어와 봐봐. 화장실 못 찾아. 네. 네.
그러니까 또 보는 재미가 쏠쏠합니다. 이거 유닛 보면 제가 보기엔 2시간을 봐도 계속 얘기하고 볼 수 있는 주제예요.
또 보고 싶고 또 보고 싶고. 왜 이 옥정 신도시에서 그동안 안 봐왔던 스타일이니까.
그렇죠. 그렇죠. 그래서 여러분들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특히 젊은 여성분들, 예, 이분들한테는 뭐 최고입니다.
네. 네.
그리고
그다음에 여자 중심적인 그 구조.
그렇죠. 그렇죠. 완벽하게 여성들만을 위한 구조로 돼 있어요.
<laughs> 네.
예, 그래서 기존에 그 옥정에 있는 집들을 보다가 걔를 보면 여자들은 그냥 당연히 그냥 이겁니다. 그냥 나 이거, 나 이거 이렇게 생겼어요.
아니, 안 맞는 분도 계시겠죠.
그렇죠. 근데 대부분의 경우, 예, 젊으신 분들의 대부분의 경우에는 그렇게 될 것 같아요.
대부분의 젊으신 분들은 좋아하실 것 같아요.
단 기존의 틀에서 벗어나지 못하시는 분들은 이게 또 싫을 수도 있습니다. 예.
네.
그래서 근데 제가 보기에는 저는 늙었는데도 그게 괜찮더라고요.
저는 일단은 <laughs> 내가 별도로 뭔가를 안 만들어도 돼.
나 살릴만한 놈인가 봐. 설거지도 안 하는데.
정말 내 집만 갖고 들어서 살면 돼. 내가 기본적으로 뭐 이게 필요해서 요걸 제작해야 되고 그런 게 없어.
그렇죠. 예, 예. 그래서 하여튼 요번에도 사이버와 그 이제 함께 운영을 하는, 예약제를 운영하는데 예약제에 꼭 해서 보시고 그다음에 구석구석 잘 보세요.
다 갖춰져 있어. 예약제. 네.
이게 유닛마다 다 특징이 있어서 보는 재미가 있어요.
네. 네.
그리고 바닥은 폴리싱 타일로 전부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폴리싱 타일은 꼭 신청하세요.
처음이죠, 옥정신도시에서.
옥정에서는 폴리싱 타일을 이게 이제 옵션으로 한 데가 처음인데, 저희들 여태까지 그 부동산 경험에 의하면 전세를 할 때는 마루를 찾아, 매매를 할 때는 폴리싱 타일을 찾아요.
네. 네. 집이 있어 보이잖아요.
네.
<laughs>
저는 처음에 여자들의 그 거짓말을 진짜로 받아들였어요.
거짓말. <laughs>
아, 우리는 애들 때문에 위험해서 미끄러지잖아요 이러면서 자기는 죽어도 마루래.
전세는 내 집이 아니니까.
그러더니 이분이 집을 산대요. 그리고 난 폴리싱을 다 배제했더니 옆집 가서 폴리싱 샀다?
<laughs>
거기 물어봤어. 아, 폴리싱 하나가 좋잖아요. 이런 우라질냐.
나중에 집 팔 때 생각하니까 폴리싱이 더 좋은 거지.
그래서 집 팔 때 생각하면 반드시 폴리싱은 옵션으로 구사하시면 좋습니다.
네. 근데 관리도 좀 잘해 주셔야 되는데 요즘 또 반려견 많이 키워서 반려견 키우신 분들은 좋아하실 것 같아요.
그렇죠. 그리고 줄론하고 하면 깔끔합니다. 자, 그래서 풍경채 요거 꼭 보셔야 돼요.
네.
그리고 풍경채를 보시면 웬만하면 사시게 될 겁니다. 그리고 풍경채라고 하는 애가 이제 독보적인 입지에 있으면서도 스타일도 독보적이에요.
네.
그러니까 이 입지와 자기 스타일, 자기 색깔, 자기만의 트렌드 때문에 얘가 가격은 어찌됐든 다른 단지하고 차별화가 굉장히 크게 이루어질 거예요.
차별화가 그렇죠.
거기에서 view가 나오면 좀 더 받을 수 있는 거예요.
네.
이번에 여러분들이 view 안 난다고 포기하면 그거 다른 사람들이 다 주워갑니다.
그렇죠.
네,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기회가 되게 많은 것 같은데 사실은 그렇지도 않아요.
네.
그리고 이건 여러분들의 운입니다.
네.
그래서 단지 자체의 입지가 굉장히 많은 프리미엄을 형성하게 생겼다.
아주 독보적인 색깔이다.
얘가 기존하고 똑같은 놈이면 사람들이 더 좋은 애를 찾아가는데 얘가 워낙 그 타입도 독보적인데 입지도 독보적이야 또.
네.
예, 그래서 이 두 가지가 어우러져서 얘가 자기만의 트렌드, 자기만의 브랜드를 만들 것 같아요. 옥정에 가면 너 어디 살아?
네, 네.
나 제일 풍경채. 뭐 이런 게 될 것 같아요. 이제 지금도 그게 조금씩 생기고 있죠.
네.
너 어디 분양 받았냐? 나 대방 1차. 어우, 좋은 데 받았네. 이렇게. 그쵸?
그렇죠.
근데 제일 풍경채가 이제 그 대열에 바로 합류를 하고 이제 브랜드 이제 그 가치 싸움, 프리미엄 싸움에 본격적으로 뛰어들 것 같습니다.
네. 네.
요거 꼭 참고하시고 view가 나오면 조금 더 받는 것 뿐이다. 예. 그 잘 못하시는 분들이 왜 청약 쓰면 큰일 난 줄 알고 10년 동안 제한되니까 그 규제 지역에서 덜덜덜 떠시는데, 서울 분들은 전화 와서 그렇죠. 아유, 청약 쓸 데도 없는 거 그냥 쓸 데 있어서 다행이네.
일단은 청약 규제지역 10년 동안 못 쓰는 지역은 유주택자는 넣을 수 없어요.
예. 무주택이라도요, 여러분들 가서 당첨도 못 시켜요.
<laughs>
당첨돼도 문제예요. 대출이 안 나와.
네.
예, 그래서 서울 분들은 그러니까 자기 청약을 쓸 수 있는 곳을 찾으면 되게 좋아해.
서울 분들은 10년짜리 그냥 미련 없이 쓰시더라고요.
예.
유주택자분들은.
되게 좋아해. 그리고 또 만들어서 또 넣을 데 없나 보는데 여기 분들은 당첨시킬 확률도 없는데 덜덜덜 떨어.
네. 몰라서 그러시는 거죠.
여러분 그런 거 아끼지 마세요. 내가 돈이 20억이 있고, 혹은 부양가족이 한 5명, 6명이고 청약이 10년이야. 그런 분들은 아끼세요.
네.
예. 나머지 분들은 아끼면 똥 됩니다.
네.
계속 계속 투자를 하려고 그러면 좀 생각을 좀 많이 바꾸셔야 돼요. 자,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알려드렸습니다.
네.
잔소리가 길어졌습니다.
계속 길어지시는 것 같아요.
<laughs> 그러니까요.
네.
자, 그러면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.
네.